어이구, 어이구, 이건, 어이구, 준우가 누구지?
어, 그건 준우 거 같은데요?
여기 준우, 저 아인가?
준우 가봐. 준우 가봐. 선물 주신대 산타 할아버지.
<laughs> 준우야, 착한 아이라
가보자. 받아.
고맙습니다.
되라.
고맙습니다 인사하고.
엄마 말씀 잘 듣고.
준우 인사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그러면 또, 아이고, 또 있네. 이거 누구 거지?
윤진이 거예요.
아이고, 이게 윤진이 거구나. <laughs> 윤진이 엄마 말씀 잘 들을 거예요.
대답해야지 윤진아. 빨리.
어이구, 선물, 아, 여기 다시 넣어갈까?
대답 안 하면 선물 안 주시나 봐.
빨리 대답해.
우리 윤진이 착한 아이지? 그래, 그래.
두 손으로 받고.
내년에도 잘 지내세요.
네, 고맙습니다 하고.
고맙습니다.
어이구, 이거 하나 남은 거 누구 거지?
와, 제일 큰 거네.
아이, 그래, 이거 윤슬이도 착한 아이예요? 어이, 그래요. 그럼 다들 착한 아이 되고 내년에도 건강하세요.
할아버지 고맙습니다.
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.
내년에 또 봐요.
<laughs>
윤슬아
윤진아 인사.
나가도 안녕.
할아버지 인사.
메리 크리스마스.
네. 할아버지 가신다.
<laughs>